사람을, 사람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 수 있고 새로운 공간을 창출해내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을 편리하고 아름답게 꾸밀 수 있는 공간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게 인테리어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단계가 미술학원에서 그림을 그리고 대학을 들어가고 그 대학 과정 중에 인테리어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부분하고 그리고 또 환경 디자인 쪽도 있고요. 뭐 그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보는 과정은 아무래도 이제 건축학과나 미대를 나와서 실내 디자이너가 되는 과정이 가장 많고요. 가장 그 중독성이 강한 게 성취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의 공간에서 유의 공간을 창출한다는 말이 있는데 그 무의 공간이라는 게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다가 제가 새로 이제 컨셉을 잡고 디자인을 하고 또 스케치를 하고 설계 과정을 거치고 또 클라이언트와의 협의 과정을 거쳐서 모든 이제 작업을 끝내고 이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냈다는 그 끝나고 나서의 성취감이 가장 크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재도 그렇지만은 디자인에 대한 감각도 많이 늘어나는 상태고, 그리고 현재 사람들이 원하는 것도 좀 더 이제 예쁜 디자인, 좀 더 기능적인 디자인, 자기한테 더 잘 맞는 디자인을 찾고 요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자기가 노력을 꾸준히 한다고 그러면은 전망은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뭐 많은 방법들이 있겠지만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. 그 꾸준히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자료 수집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디자이너 감각도 키우고 또 해외에 나가서 많은 경험도 해보고 그런 것들이 나중에 자기가 디자이너가 될 수 있는 바탕이, 밑바탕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